I've been walking, walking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s. I let them tell me who I was. I've been talking, talking myself up onto the gallows. Every time I tried to walk away, I couldn't make it through another. 좋은 도서관이 있는데 늘저 안에서만 책을 보시는 게 마음이 좀늘 틀렸었습니다. 이곳 광장을 책 읽는 광장으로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. 늘 오셔서 책을 빌려서 이곳에서 읽으실 수 있는 광장으로 만드는 게 저의 꿈입니다. Better than, better than like... 들어가지 않고 밖에서 이렇게 책을 볼수 있는 게 되게 신선하고 재밌을 것 같아서 화주에서 멀리 와봤습니다. 푸른 강장에 가족들이 함께 앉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집중을 해준다는 것이 네, 정말 참 좋은 모습이었어요. 짐백이나 이런 것들을 무료로 려주고 중간에 남 좋게 하는 것도 그렇고. 안돼 이렇게 넓게쓸수 있게 해주시 게+ 좋은 것 같습니다. 편안하게 서울 주민이나 여기 지나가는 분들이 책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어 이런 환경이 제공되어서 어, 서울시의 이런 획기적인 변화라고 들을까요 어 마음이 너무 듭니다